안녕하세요. 나도코딩입니다. 이 영상은 코딩 자율학습, 나도코딩의 C 언어 입문 교재에서 각 장마다 제공되는 셀프체크 문제에 대한 해설입니다. 네, 사 장 셀프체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니까 카페 메뉴의 가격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조건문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해요. 자, 조건을 보니까 커피 한 잔의 가격은, 네, 커피 한 잔이 사천오백 원입니다. 커피 한 잔은 사천오백 원, 그리고 샌드위치 한 개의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네, 커피 한 잔은 사천오백 원이고 샌드위치 한 개는 육천 원. 쉽지요? 자, 그런데 세 번째 조건을 보니까 샌드위치를 구매하면은, 샌드위치 구매를 하면은 커피 가격에 할인이 적용돼요. 그래서 커피는 잔당 삼천오백 원으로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수량 제한이 없다고 하니까 뭐 샌드위치를 한 개 사고 커피를 열 잔을 사도 커피 열 잔 모두에 대해서 가격이 각각 삼천오백 원으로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네, 실행 결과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예제로 커피 한 잔을 주문하고 샌드위치를 하나도 구매하지 않으면은 네, 샌드위치가 없기 때문에 커피에 할인이 적용되지 않지요. 그래서 커피 한 잔 값인 네, 사천오백 원이 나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예제로는 커피는 안 시켰어요. 그리고 샌드위치 한 개 구매했습니다. 자, 그러면 샌드위치 금액은 네, 육천 원이니까 그냥 육천 원이라고 네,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예제에서는 커피를 두 잔 시켰습니다. 커피 두 잔 시키고 샌드위치도 한 개를 구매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샌드위치 한 개는 육천 원인데 거기다가 커피 두 잔을 추가를 주문하는데 네, 샌드위치를 구매했기 때문에 커피는 각각 사천오백 원이 아니고 할인된 삼천오백 원으로 계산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삼천오백 원 곱하기 이를 하니까 여기는 칠천 원이 될 거고 샌드위치는 원래 가격이 육천 원이니까 칠 더하기 육 해가지고 네, 만 삼천 원이 이렇게 출력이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를 우리가 네, 프로그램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비주얼 스튜디오로 왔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어, 출력 결과에 대해서 세 개의 예제를 적어뒀습니다. 자, 코드를 먼저 적어볼게요. 맨 처음에 우리가 sharp include를 통해서 stdio 점 h를 기본적으로 네, 포함시키고요. 그 다음에 int main void를 통해서 리턴까지 적어가지고 기본적으로 네, 작성해야 되는 C 프로그램의 뼈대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으로 우리가 네, 우리 카페에서 주문을 하는 거니까 커피가 몇 잔인지 샌드위치가 몇 개인지 주문 받은 거를 저장하는 변수가 필요하겠지요. 자, 그래서 주문받은 커피 수량하고 샌드위치 수량을 어, 넣는 변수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처음에 int 커피 먼저 하겠습니다. 커피 underbar count를 해가지고 처음에는 영으로 네, 초기 값을 설정해 줄게요. 자, 이거는 커피 수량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네, 샌드위치 수량도 정의해 줘야 되겠지요. 자, int 샌드위치 underbar count는 영. 이거는 샌드위치 주문받는 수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최종적으로 출력해 줘야 되는 값은 이제 커피와 샌드위치 구매 가격에 따른 총 금액인 거죠. 그래서 총 금액 정보를 똑같이 int를 통해서 네, total underbar price라는 변수명으로 적겠습니다. 자, 이거는 총 금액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조건문을 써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을 해 봐야 되겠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뭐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먼저 어, 샌드위치와 커피를 모두 구매하게 됐을 때, 즉 샌드위치를 한 개 이상 구매한다 그러면은 커피 값에 할인이 적용되니까 저는 샌드위치와 커피를 모두 구매했다는 조건에서는 커피 값을 삼천오백 원으로 계산하고 그 외의 경우에는 그냥 커피 값을 사천오백 원으로 계산하도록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적어 볼게요. 자, 주석을 먼저 달겠습니다. 샌드위치와 커피를 모두 구매하는 경우에는 샌드위치가 육천 원이고 그리고 커피는 할인을 받아가지고 삼천오백 원, 이렇게 할인가가 되는 겁니다. 삼천오백 원으로 계산을 하는 네, if문을 적는 거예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if 네, 처음에 어, 샌드위치 카운트 먼저 볼까요? 샌드위치 카운트가 영보다 크면은, 즉 샌드위치를 일단 한 개 이상 주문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and 두 번을 쓰고요. 그 다음에 커피도 커피 카운트도 영보다 크다 그러면은 전체 금액을 계산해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토탈 프라이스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샌드위치 가격은 얼마죠? 네, 육천 원이죠. 이때는. 자, 그래서 어, 자, 괄호를 통해서 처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샌드위치 수량, 샌드위치 주문 수량만큼에다가 샌드위치 카운트에다가 곱하기 육천 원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샌드위치 한 개면 육천 원, 두 개면 뭐 만 이천 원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커피 값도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커피 수량은 커피 카운트니까 커피 underbar count 곱하기 얼마가 돼야 되죠? 그렇습니다. 할인가인 삼천오백 원을 넣어주면 될 거예요. 삼천오백 원. 됐죠? 자, 그러면은 샌드위치랑 커피를 모두 구매한 경우이기 때문에, 아, 제가 이거 잘못 적었네요. 네, 커피와 샌드위치를 모두 구매한 경우이기 때문에 샌드위치는 육천 원을 계산을 해서 더해주고, 그 다음에 커피는 할인된 가격인 삼천오백 원을 곱해줘가지고 이 둘을 더하면은 네, 총 금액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어, 샌드위치와 커피를 모두 구매하지 않은 경우, 즉 샌드위치만 구매하거나 커피만 구매하는 경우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는 네, else, 네, else if 없이 그냥 바로 else만 쓰면 되겠네요. 이 외의 모든 경우이기 때문에. 자, else라고 적고 여기다가 어, 제가 주석을 적어볼게요. 그 외의 경우에는 샌드위치를 네, 샌드위치만 따로 구매했을 때는 얼마죠? 육천 원이 될 거고요. 그리고 커피도 만약에 커피만 따로 구매했다라고 하면은 네, 할인되지 않으니까 사천오백 원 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그럼 똑같이 계산해 볼게요. 어, total price는 total price는 처음에 네, 샌드위치 카운트를 먼저 적어줄게요. 샌드위치 카운트 곱하기 육천 원으로 계산하면 될 거고요. 여기다가 커피 카운트는 커피 카운트는 네, 사천오백 원으로 커피 값을 계산해주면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사실은 지금 네, 샌드위치 카운트와 커피 카운트 모두 영보다 큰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는 샌드위치 카운트만 있거나, 즉 샌드위치만 주문했거나 커피만 주문했거나 그 둘 중의 하나가 될 거예요. 또는 뭐 둘 다 주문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식을 적지만 실제로 우리가 이 문장을 타게 되는 경우는 네, 샌드위치만 다섯 개 주문했을 때, 자, 그러면은 샌드위치 오 곱하기 육천 해가지고 삼만 원 될 거고, 또는 커피만 주문했을 때 커피 뭐 세 잔 주문하면은 삼 곱하기 사천오백 해가지고 뭐 만 삼천오백 원 나오겠지요. 자, 그렇게 따로따로 계산이 되긴 할 건데 식은 그냥 하나로 적어둔 거예요. 어차피 여기는 뭐 샌드위치만 주문했을 때는 커피는 빵이고, 또 커피만 주문했을 때는 샌드위치 카운트가 영일 거기 때문에 계산식에는 문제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출력을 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금액 계산했으니까 네, 주문하신 메뉴의 총 금액은 얼마입니다 라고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거 적어줄게요. 네, printf 주문하신 메뉴의 총 금액은 네, 퍼센트 디로 하겠습니다. 정수니까 퍼센트 디 원입니다. 점 찍고 줄바꿈 해주고 그 다음에 total price 값을 넣어주면 되겠네요. Total price 네, 세미콜론 하고요. 이제 결과를 출력해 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실행을 해 볼 건데, 먼저 우리가 네, 커피 수량을 일로 해 볼게요. 커피는 일이고 샌드위치는 영입니다. 그러면은 커피 카운트만 일로 해 가지고 한번 실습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커피 수량만, 네, 커피만 하나 주문했을 때는 얼마나 나와야 되죠? 사천오백 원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즉 여기 문장을 타가지고 커피 일 곱하기 사천오백을 하고 샌드위치는 영이니까 이 부분이 영이 돼가지고 사천오백만 출력해 주면은 될 겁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컨트롤 에프포를 통해서 실행을 했고 보니까 네, 주문하신 메뉴의 총 금액은 사천오백 원입니다 라고 잘 뜨지요. 됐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도 해볼게요. 이번에는 커피는 영 잔이고 샌드위치만 한 개 구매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이제 커피는 영이기 때문에 상관없고 샌드위치는 한 개 구매했기 때문에 샌드위치 가격인 육천 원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커피 수량은 영으로 바꾸고 샌드위치 수량 일로 하고 여기도 똑같이 네, else 문을 타게 되는 겁니다. 커피 카운트 영이니까 이게 영인 거고 어, 샌드위치 카운트 일이니까 일 곱하기 육천 해가지고 육천 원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자, 저장하고 실습을, 아, 실행을 해봤더니 네, 보시는 것처럼 어, 주문하신 메뉴의 총 금액은 육천 원입니다. 똑같이 나오고 있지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커피 두 잔을 시키고 샌드위치를 한 개 구매하는 가격. 그러면은 샌드위치 한 개는 정상 가격인데 커피 두 잔은 할인된 가격이니까 네, 삼천오백 원 곱하기 이 해가지고 칠천 원 되고 칠천 원에다가 육천 원 더하니까 만 삼천 원이 나와지면 되는 거지요. 자, 커피 수량 이로 바꾸고 샌드위치 수량 일로 둔 상태에서 시-, 어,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문장을 타게 돼서 네, 만 삼천 원이 나오면 정상인 거예요. 자, 컨트롤 에프오를 통해서, 어, 실행해 봤더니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문하신 메뉴의 총 금액은 만 삼천 원입니다 라고 잘 뜨는 걸 알 수 있지요. 자, 이렇게 우리가 if문, 조건문을 통해 가지고 샌드위치와 커피 주문 수량에 따라서 할인을 적용하는 코드를 함께 적어봤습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는 코드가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꼭 조건을 이렇게 하지 않아도 상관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한 가지 예제를 보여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르게 작성하셨다고 하면은 이제 몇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그 코드가 잘 동작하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네, 커피가 뭐 한 잔일 때, 커피가 영 잔일 때, 또 샌드위치도 한 개일 때, 영 개일 때, 또는 둘 다 이제 한 개 이상일 때 주문했을 때의 가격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과 네, 똑같이 나오는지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사 장 네, 셀프 체크를 함께 풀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